개방 이백삼십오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이십. 안녕하십니까. 북한 개방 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은 중국처럼 개방하면 온 백성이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남북 통일은 북한이 개방이 되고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되어야 합니다. 개방이 없는 흡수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재앙이 됩니다. 오늘부터는 장요섭 선교사의 책 생명의 열쇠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에 대하여 방송을 드립니다. 스무 번째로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요셉아, 나를 위해 기도해줘. 당시 모 대학 농화학과에 재학 중이던 친구가 나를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한 적이 있다. 친구는 한국전력이라는 국영기업에 취업을 하고 싶어서 학과 공부 외에도 한전 입사시험 공부를 따로 하고 있다고 했다. 졸업 시기에 맞추어서 입사시험을 보고 합격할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를 해달라는 것이었다. 그의 이런 부탁을 받은 나는 그런 기도는 하지 않는다 고 잘라 말했다. 친구는 나의 반응에 의아해했다. 자기 교회의 목사님이나 중보기도팀들은 물론 자기를 알고 있는 믿음의 친구들은 모두 합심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요셉, 너는 왜 기도를 하지 않겠다고 하느냐면서 섭섭한 표정을 지었다. 나는 예수님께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했다. 예수님께 음식을 주문하듯이 명령하듯이 아무리 오랜 기간 기도를 해보았자 소용이 없는 일이다. 무엇보다도 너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예수님께 묻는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서 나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주님, 저는 한국전력에 입사하려고 합니다. 그 길이 과연 제게 합당한 길입니까? 이렇게 주님께 여쭈라고 했다. 간절한 마음으로 사흘만 기도를 하면 반드시 응답을 해주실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주님의 응답 편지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꿈이나 환상, 음성 등의 신기한 방법으로 오게 마련이다. 그러니 거기에 대한 해석도 잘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 응답해 주신 것을 잘 기록해 두었다가 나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다. 처음에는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섭섭해하던 친구는 차근차근 설명해 주자 나의 말을 이해하는 것 같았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기도 방식을 접고 주님께 간절하게 여쭙는 기도를 사흘 동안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 헤어졌다. 사흘 후에 다시 만난 나는 친구야, 어떻게 기도 열심히 했어?
그리고 응답받았어. 하고 다그쳐 물었다. 그러자 친구는 너무 너무 만화 같은 신기한 꿈을 꾸었다고 했다. 꿈속에서 친구는 어느 사무실 출입문 앞에 서 있었다. 그 출입문에는 친구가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한국전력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다. 그 문 앞으로 달려가서 활짝 열어젖히니 만화처럼 미로 같은 것이 벽돌로 잔뜩 쌓여 있어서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었다. 친구는 출입문 손잡이만 잡고 있다가 꿈을 깨고 말았다. 정말 만화 같은 꿈이었다. 친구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나는 그 친구의 어깨에 손을 얹고는 하나님께서 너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라고 말해 주었다. 하나님께서 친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을 주신 것은 친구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엎드려 감사드릴 일이었다. 꿈을 통한 계시 내용은 너무나 분명했다. 그 기업에는 들어갈 수 없으니 빨리 포기하는 편이 낫다는 것을 상징으로 보여주신 것이다. 그러니 목표를 바꾸는 것이 훨씬 현명할 것이다. 나의 이야기를 듣던 친구는 감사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다. 자기가 소원했던 기업을 아예 포기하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이전보다 더욱 더 안색이 굳어지며 나에게 섭섭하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더욱 더 열심히 공부해서 반드시 목표했던 기업에 들어갈 거라며 오히려 각오를 이야기하였다. 지난날 친했던 우리 사이의 우정은 오간데 없이 사라지고 냉랭한 상태에서 헤어지게 되었다. 그로부터 사 년이 흘렀다. 늘 기도하고 심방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던 나는 어느 날 그 친구를 찾아가서 마음을 붙잡아 주라 는 주님의 메시지를 받았다. 그래서 잊고 지냈던 친구에게 연락을 했다. 반갑게 전화를 받은 것 같았지만 어딘가 어두운 느낌이 수화기 너머에서 전해졌다. 우리는 약속 장소를 정하고 오랜만에 만났다. 친구가 재학 중인 대학교 잔디밭에서 만난 우리는 악수를 하고 잔디밭에 앉았다. 그런데 그 친구가 큰 따자로 뒤로 벌렁 드러눕는 것이었다. 나는 친구에게 왜 그러느냐고 어서 일어나서 사정을 이야기해 보라고 재촉했다. 친구는 한참 후에야 오뚜기처럼 일어나 앉더니 요즘 내가 요셉 너를 많이 생각했다고 입을 열었다. 사 년 전 함께 주님께 기도했던 그날을 친구가 먼저 상기시켰다. 그날 이후 공부를 더욱 열심히 했다고 했다. 여름과 겨울 방학 때에는 학원까지 다니며 한전 입사시험 공부에 매진했다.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열심히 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그쪽 분야의 시험은 합격할 수 있으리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 졸업을 앞두고 드디어 시험을 보기 위해 원서를 제출하려고 했을 때였다. 뜻밖의 변수가 생겨서 그의 앞길을 가로막았다. 정부에서 새로운 규제를 했는데 한국전력은 전기과와 관련 학과 출신 외에는 지망조차 하지 못하게 한 것이다. 화학과를 다녔던 친구는 원서 접수조차 하지 못하고 말았다. 오랜 기간 한 기업을 목적으로 공부하고 기도했던 친구는 큰 실망과 좌절에 빠졌다. 실망감에 교회도 가지 않고 자주 술을 마시면서 방황하고 있다고 괴로워했다. 예전에 그 꿈이 생각나곤 했는데 마침 나에게 전화가 와서 슬픔 중에도 위로가 되었다고 했다. 나는 친구의 어깨를 쓰다듬으며 위로해 주었다. 너의 앞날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있을 테니까 실망하지 말고 주님 앞에 똑바로 서라고 충고해 주었다. 친구는 고마워하면서 한국전력의 입사가 좌절되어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며칠 전에는 토목기사 자격증에 대한 책들을 장만했다고 했다. 그리고는 토목기사가 되는 것이 과연 자신의 갈 길인지 예전처럼 주님께 여쭈어 보겠다고 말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다. 요셉아, 토목기사도 내 직업이 아닌가 봐. 주님께서 나에게 그 길이 아니라고 응답해 주셨어. 친구는 그날로 토목기사 자격증 취득 시험을 포기하고 그 책들을 중고서점에 팔아버렸다. 대학을 졸업한 친구는 전공을 살려 농약회사에 입사하였고 몇 년 후에는 대학교 부설 농화학연구소에 취직하였다. 지금은 연구의 자리를 잘 잡아서 독일 등으로 출장을 다니면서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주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은 때로는 내가 바라는 길과 다를 수 있다. 왜 주님이 바라는 길과 내가 바라는 길이 다르게 될까? 그것은 우리 자신이 우리를 잘 모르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 안에 어떤 성품과 자질이 내재되어 있는지를 잘 모르게 되면 해바라기가 장미를 꽃 피우려고 애쓰는 것처럼 엉뚱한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시간과 열정을 낭비할 수밖에 없다. 주님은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신다. 마태복음 스물여섯 장 삼십육 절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계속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만남의 기적 스무한 번째 이야기를 기대하여 주세요.